안녕하세요. 구미 유튜버 블로거 모임 BPT의 돈스멜입니다. 오늘은 구미에서 가장 유명해질 금리단길의 각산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각산마을의 문화마당 주민 쉼터 공간입니다. <laughs> 이렇게 평상도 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 현수막 보이시나요? 구미 유튜버 블로거 모임인 저희 BPT가 진행하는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저희 BPT는 SNS 전문가 사진 작가님과 함께 1인 플랫폼 시대를 맞이하여 돈 버는 SNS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강사님들의 열정적인 강의 들으러 한번 가보실까요? 고고! 짠!
이 물을 장노출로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동으로 초점을 맞추고 일단 15초로 찍어 볼게요. 오, 생각보다 괜찮네요. 얘를 꾹 눌러서 밑으로 내려보세요. 첫 번째 이 사진이 나왔어요. 얘를 꾹 눌러서 밑으로 내려보세요. 얘가 느끼기에는 이 사진이 제일 좋은 사진이다라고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 사진을 추천을 해준 거예요. 사진 숫자를 눌러보세요. 사진 숫자를 누르면 그 밑에 요 안에서 찍힌 모든 사진이 다 나와요. 그럼 이 중에 내가 원하는 사진만 이렇게 밑에 클릭을 해갖고 여기 버튼 보이시죠? 이렇게 클릭을 하면 선택이 돼요. 여기는 어때요? 안 나오죠? 저는 어때요? 잘 나오죠? 이게 패닝이라는 기술이에요. 이렇게 돌려요.
계속 물리만 선생님, 우리 선생님 예력이 되게 빠르네요.
그냥 하나만 누르면 돼요. 이렇게 하면서 한 장만 고르시면 돼요.
예력이 되게 빨라. 선생님.
찍고 또 돌면서 이 친구는 여기 이때 얼굴 나온 게 다예요. 이 친구는 둘이 같이 노는데 왜 한 명만 나와? 그렇죠? 가로로 찍으세요. 가로로. 되도록이면 가로로 찍고 나중에 필요하면 자르면 돼요. 사진이나 영상이 잘 나오는 시간들이 있어요.
아, 선생님 기다리셨네, 그죠?
해가 질 때, 아침에 해가 뜰 때, 그렇죠. 뭐 해가 질 때는 웬만해서는 차를 타고 가든 뭐라고 가다 보면 해가 진다, 뭔가 이상하다 느낌이 오면 그냥 찍는 거예요.
선생님, 이거 파노라마 이런 거예요?
아니요, 그냥 네.
그냥 이렇게 탁 찍은 거예요?
파노라마로 찍으면 이거 더 길게 나오겠죠. 지금 이걸 보여드린 게 제가 사진을 잘 찍습니다 이게 아니라 내가 찍은 다음에 내 사진을 봐야, 내가 영상을 찍은 다음에 내 영상을 봐야 다음에 내가 여기서 또 사진을 찍으면 되겠구나, 이런 각도가 좋구나 라는 거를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네.
본인이 찍은 사진을 계속 보세요.
반갑습니다. 보험 알려주는 비컬입니다. 제가 취득한 자격증은요, 한국직업능력진흥원에서 주최하는 짜잔! SNS 마케팅 전문가 1급 자격증입니다. 이 사람 괜찮네 하고 채널을 봤는데, 아, 이 채널은 나랑 별로 정서가 안 맞는 컨텐츠다 생각하고 구독을 안 누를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내 채널에 대한 목적성을 확실히 정하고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거 잘못하면 사기도 당한다.
내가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기를 당할 일은 거의 없는.
나는 음식을 해가지고 공부하고 싶은데.
레시피. 레시피 너무 좋아요. 레시피는 찍는 것도 그렇게 안 어렵고요. 영상 만드는 것도 쉬워요. 그리고 아버님 그러면 유튜브로 돈을 벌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그냥 그 영상으로 내 일상을 기록하고 싶으세요? 돈을 벌고 <laughs> 유튜브 수익 창출하려면 구독자 1000명이 돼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게 안 돼도 수익 창출할 수 있어요. 내 일이 있는 경우에. 만약에 그 유튜브로 통해서 보험을 전달했잖아요. 이 보험 괜찮다 해서 소비자 그분이 연락 오셔서 가입하게 되면 돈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열정적인 강의를 진행해주신 비컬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비컬님! <laughs> 비컬님, 오늘 강의 어떠셨어요?
네. 오늘 강의 생각보다 다들 열정적이셔서 되게 재밌게 했고요. 무엇보다도 대부분 이제 연령대가 조금 높으셨는데 되게 열정적이셔서 놀랬고요. 그리고 나이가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뭔가를 시도한다는 부분에서 되게 멋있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희 PPT 팀에서 구미 시민들과 함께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요. 구미에서 많은 유튜버나 블로거들이 많이 만들어져서 조금 더 유명한 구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비컬님. 자, 그러면 저희 BPT의 영상 촬영을 담당해주시는 현직 사진작가님이신 주스포토님 모셔보겠습니다. 주스포토님! <laughs> 강의 너무 잘 들었습니다. 어떠세요?
저도 비컬님하고 비슷한데요. 연세에 비해서 정말 대단히 열정적이시고 아이디어도 정말 뛰어나시고 뭘 하나 가르쳐드리면 정말 알 때까지 다 하시는데, 와, 이 각산마을 주민분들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고요. 각산마을 주민분들이 아니더라도 구미분들도 같이 하시는데 정말 전 구미란 동네가 너무 좋고요. 이렇게 좋은 동네 처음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각산마을 화이팅!
BPT 화이팅!
구미 화이팅!
각산마을 주민분들과 구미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우리 강사님들의 열정적인 강의가 느껴지지 않았나요? 이번 강의를 못 들어서 아쉬우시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각산마을에 더 많은 지원이 이루어질 예정이니 각산마을 많이 주목해주세요. 안녕!